그냥 가족으로 살게 해주면 되잖아. 8개월 동안 인정했는데 왜 줬다 뺐냔 말이지. 대만에서는 법으로, 그리고 일본에서도 다 지자체별로 조례로 인정을 해주고 있거든. 그 아이폰 업데이트 할 때 봤어? 이모티콘이 새로 나왔는데 되게 여러 가족 형태들을 이모티콘으로 만들었어. 남남 커플이 아이들과 같이 있는 거, 여여 커플, 그리고 한부모들도 있고. 생활동반자 제도가 없으면 기존의 사회복지 틀 안에 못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의 가족을 구성해서 지금 법률에서 인정하는 혈연이나 혼인이 아니어도 가족을 구성한다라는 것을 인정받고 복지 틀 안으로 들어오게 하자라는 거지. 꼭 커플이 아니더라도 친구끼리 살거나 비혼 여성들끼리 모여 살아도 가족으로 인정받고 지원받을 수 있으면 좋잖아. 그래서 우리가 해시 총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서울부터 생활동반자 조례제정, 결혼하지 않아도 당당한 서울. 그 있잖아, 태그다는 거. <laughs> 이모티콘을 사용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가족의 형태를 표현해 주시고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 온갖 군데 올려주세요. 아까 그 해시태그와 함께 유튜브 송명숙 채널에서 라이브로 진행되는 결혼하지 않아도 당당한 서울 방구석 토크쇼도 많이 시청해주세요. 3월 12일.